안녕하세요, 정읍아빠입니다. 오늘은 호미에 대해서 드려볼까 합니다. 이 호미는 시골에서는 농기구인데요. 요즘에는 기계들이 많이 발달해서 호미를 쓰는 가구들은 그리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저같이 대규모가 아닌 그냥 자급자족용 텃밭 농가에는 전부 다 기계로 하겠지요. 저는 그래서 1년 내내 풀멜 때는 거의 붙들고 삽니다. 설명을 대략 드려보자면, 이것은 옆이 넙떡하죠. 이것은 풀 대가리를 제거하기 위한 호미입니다. 딱 잎만 딱 제거하는 거죠. 뿌리는 남겨두고요. 농사를 짓다 보면은 이 성장시기라는 게 있는데 꼭 뿌리를 제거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. 그럴 때 사용합니다. 그 다음엔 이건 뿌리채 뽑는 호미입니다. 그런 용도죠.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걸로 하면은 거의 뿌리까지 뽑아 없애버리는 거죠. 그래야지 완전히 박멸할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을 보는 분들 중에서도 아직 호미를 못 보신 분들도 꽤 많이 계실 거예요. 도시에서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습니다. 시골 산다고 꼭 보는 건 아니지만 시골에서도 거의 주부들 외에는 남자들은 거의 안 쓰죠. 풀매는 경우는 거의 대부분이 여성분들이 많이 쓰시니까요. 저는 많이 씁니다. 거의 텃밭 수준의 농사를 짓기 때문에. 감사합니다.